안녕하세요. 가비농원 김만갑입니다. 양봉은 이백 군 정도 하고 있고, 그럼 오늘 작업은 군에서 봉판을 빼서 채밀군에 이렇게 지원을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.
그 약군이라고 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
음, 약한 통입니다.
얘기해보세요.
이동하겠습니다. 올해는 작년 같으면 이맘때 도토리 화분이 조금씩 들어왔었는데 올해는 도토리 화분이 한 일주일 정도 느린 것 같습니다. 올해는 도토리 화분도 화분도 거의 찾아볼 수 없고 먹이 소모도 빨리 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통은 채밀군이 못되고 약한 통입니다. 여기에서 봉판을 빼서 채밀군에 봉판을 지원하겠습니다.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. 이 봉판을 채밀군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처럼 화분이 들어올 줄 알고 화분을 좀 일찍 끊었더니 산란의 멈춘 통이 너무 많았습니다. 여긴 이십 일 뒤에 이제 꿀대로 이동할 통입니다.
영감씨,
예,
댓글 인사하고 다 하라고 댓글.
예, 다 뵀어요. 어, 벌이랑 친하지는 않고 벌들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. 어제 넣은 소초광도 다 지었네요. 먹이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하루에 스무 통에 하루에 한 마리씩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제 다음 주면 채분기도 설치하고 어, 채분 받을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꿀벌이 군집을 이루어서 생활하기 때문에 한 통이라고도 하고 한 군이라고도 말을 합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 모든 통 계상을 올리고 약군은 뒤로 빼서 역봉들을 채밀군에 합해, 합하여 줘서 일 차지에 아마도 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은 한 두세 시간 했는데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